언니, 우리 오늘 회의 먼저 해?
모르겠다. 일단 상황 보고 하자.
저번에 브이로그 한다는 거 하나?
이번에 그럼 찍자. 그냥 하는 김에.
그럼 그것도 <laughs> 상황 보고 하자, 그럼.
그래, 그래. 아, 진짜 엄청 깜깜하다.
언니 근데 양말 왜 벗어?
양말 벗고 하는 게 편해.
발냄새 나겠다.
많이 컸다, 다이야. 내가 불 켤 테니까 너네 회의 준비 먼저 하고 있어.
아, 우리 오늘 회의 저번에 이어서 하는 거야?
그게 낫지 않을까? 하던 거니까. 촬영 준비하자.
응. 우리 그러면 이번에 콘텐츠 뭐로 짤까?
응. 근데 이번에 나는 솔직히 좀,
아, 야, 미안해. 야, 버스가 늦게 왔어.
어, 뭐야.
언니 지금 온 거야?
아니, 진짜 미안.
빨리 와.
뛰어와.
빨리 앉아.
아, 진짜 미안해. 야, 진짜 버스가 너무 늦게 와.
아, 진짜 박수 맨날 늦어.
맨날 늦는다니. 야, 이번 한 번이야.
내가 그니까 맨날 풍차 돌리기로 뛰어오라 했지.
아,
아니, 근데,
또 걸어왔지 또.
그러니까.
아니, 버스가 늦었다니까 내가 늦은 게 아니라?
아니, 풍차 돌리면 될 거를 발을 돌려가지고.
너가 한번 돌아볼래?
아, 진짜.
아, 진짜.
언니들 우리 이제 촬영해야 되는데 어딨어?
아야, 우리 지금 잠깐 옷 정리 중이야.
나 옷 찾고 있다.
아니 근데 뭐해?
아유, 아, 자꾸
옷 찾는다니까?
아이, 모르겠다.
이렇게 옷을 찾는다고? 언니 우리 이제 촬영 시작해야 되는데 탈의실 좀 문 닫아줘.
아니, 쟤는 무슨 하자고 맨날 나만 시켜.
투정 부리지 좀 마.
아, 진짜 맨날 나. 그냥 아는 사람이 나밖에 없지. 야, 여탈만 정리한다.
어.
야, 박소영, 니는 아직도 그러고 있냐.
왜?
빨리. 아, 촬영한대. 한번 맞춰보자. 빨리 와.
아, 지금 해야 돼?
빨리 와!
아, 귀찮아.
마지막 맞춰보자.
아, 귀찮아.
아, 진짜.
일으켜줘.
야, 나도 앉을 거야.
아, 야, 우리 이러고 있으면 안 되냐? 나 너무 졸려.
아.
좀만 자자.
아 빨리 촬영해야 된다고. <laughs> 나 일어나.
네.
아, 싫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마지막 리허설. 가자.
지금 몇 시인데?
6시.
언니, 우리 아까 콘티 짜는 문서 그거 저장시켜놔줘. 고마워.